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오늘은 수요일 저녁이죠. 이제 15일도 지나고 나서 많이 선선해지고요. 가끔은 밤에 추운데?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맨날 더워서 죽겠다 죽겠다 하다가 이제 시원해졌고, 이번 주간이 우리 휴가의 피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의 마무리되는 기간이니까 어제까지 쉬는 날이어서 휴가 다녀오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쭉 이어서 휴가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오늘 제가 여기 다복다복 농장에 왔는데요. 이렇게 식재를 해서 묵은둥이 아이들, 아주 많이 묵은 아이들을 착하게 드리는 곳이잖아요. 이렇게 식재한 아이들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시고 휴가 가셨다 할지라도 잠깐만 시간을 내어서 한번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정말 완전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식재한 아이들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고 받으셔서 힐링하면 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득템하시는 기회가 될 거예요. 자, 31번부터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세트로 해서, 어머나 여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이래요. 이 31번부터 제가 보니까 47번까지가 25,000원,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인데 어디 가다 보면은 세 개 세트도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화분값도 다 안 받고 다육이는 그냥 서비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요 아이가 랑콤이 랑콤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아주 건강한 모습 보이시죠? 잎장 통통하면서 여기가 금을 키우는 곳이에요. 그래서 에어컨도 틀어놓고 그리고 선선하게 차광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가 좀 웃자라는 감이 있어요, 여름에는. 하지만 여러분이 데려가시면 금방 또 달궈지기 때문에요. 지금 요 웃자란 거를 보지 마시고 물드는 모습 그리고 건강한 모습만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랑콤이요. 요 화분 아시잖아요. 요거 화분 여기 국산 공방 화분의 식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르케인이 지금 사두군색인데 크기는 다 달라요. 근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요렇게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은 숨쉬는 화분 큰 사이즈 15cm 화분에 심겨져 있거든요. 아르케인이 물들면 상당히 예쁘잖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인데 요건 화분값만 해도 25,000원이 넘는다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자, 32번입니다. 32번에 얘가 원종 샬롯이래요. 샬롯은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는데 원종 샬롯이라서 지금 물이 한 개도 안 든 거예요. 어쩜 이렇게 싹 빠져 주었을까요? 제가 원종 샬롯의 물든 모습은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사이즈가 참 좋아요. 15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오두군생의 원종 샬롯이고요. 긴잎적성인데 긴잎적성이 얼굴이 참 큽니다. 얘는 빨갛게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손홍희 사장님 큰 사이즈 10cm 정도 되는 여기가 앞이에요. 이렇게 앞입니다.
얘 10cm 정도 되는 큰 사이즈 화분이 심겨져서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와, 세상에 대박이에요. 여러분 화분을 득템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진짜 데려가셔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식재해서 보내드리는 거는 사장님께서 정말 착하게 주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세요. 자, 33번은 두 개 세트인데 얘도 손홍기 사장님 화분이거든요. 저 이렇게 길다란 직사각형 화분에 여러 가지를 모둠으로 식재를 해놨어요. 모둠 세트입니다. 무엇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금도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요거는 화분을 득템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페로독스가 생얼로 되어 있어요. 빨갛게 물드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 이제 데려가시면 빨간색으로 물들 거예요. 전부 다 묵은둥이로 보내드립니다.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33번 두 개 세트로 데려가시고요. 자, 34번이에요. 얘가 스타보스금인데 여러분 스타보스금이 물이 들면 상당히 예뻐요. 빨간 빛이 올라오는 아이, 금기는 지금 많이 사라졌죠. 하지만 가을 되면서 이 아이가 금기를 또 발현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산 공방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골든글로우가 완전 묵었어요. 이제 핑크빛이 올라올 거예요. 여러분이 데려가셔서 가을에 조금만 찬바람만 불면 얘네는 핑크빛이 올라오는 아이 육두군생입니다. 큰 사이즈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자, 이 아이도 34번으로 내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35번인데요. 35번의 얘가 핑크루비. 핑크루비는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의 물든 모습만 보면 끝장인데요. 얘가 묵은둥이기 때문에 이제 데려가서 조금만 키우시면 얘도 아주 정열적인 루비 색깔로 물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15cm 정도 됩니다. 와, 여러분 펜지 좀 보세요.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어요. 한몸군생이에요. 사두군생의 펜지가 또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이렇게 세트로 해서 25,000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요 아이만 25,000원에 보내드려도 너무 착하지 않나요? 얘만 25,000원에 보내드려도 착하지 않나요? 그런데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에 막바지를 달리고 있으면서 파격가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얘는 SP 금무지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 금기 보이세요? 금기 요거는 열화 현상인 것 같아요. 근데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래요. 삼도군생이면서 자, 토분 같이 요거는 옹기장이 화분이네요. 옹기장이 화분이 여러분 또 가격 있게 있습니다. 오, 세상에. 요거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 요 아이만 또 25,000원에 보내드려도 너무너무 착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얼큰이 건강한 아이예요. 그런데 여기 베이비 핑거가 완전 묵은둥이로 얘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잖아요. 핑크 보라색으로 물든 아이인데 롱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거든요. 그런데 같이 보내드리면서 얘를 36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7번입니다. 37번은 콜로라타예요. 콜로라타가 이거 모둠으로 심어놓은 거예요. 오두인데요. 각몸에 각몸, 한 몸은 아니고 그 얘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 가운데가 오므라들고 있으면서 이렇게 약간 보광처럼 오므리고 있네요. 얘 보라색으로 물들면 상당히 예쁘잖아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릴리패드 그린 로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그린색으로 아주 반듯하게 장미꽃보다 예쁜 아이, 그러면서 적심군생이 아닌 자연군생의 아주 큰 사이즈, 요 화분값만 3만원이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트로 해서 25,000원에 보내드려요. 자, 38번입니다. 38번의 이 아이는요. 와, 요거는 우리 아프리카 식물 같아요. 데키리래, 데키리. 근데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여기 줄기에는 약간 이렇게 솜털처럼 되어 있는 요렇게 요런 거 보셨어요? 전 얘는 처음 봤어요. 잎장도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자, 요새 아프리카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는 요 아이를 데려가시면 되고요. 세상에 천대존성이 완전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세상에 세상에 몇 년을 묵었을까요? 그러면서 큰 사이즈 롱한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것도 요 아이만 25,000원이면 거저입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식물에 손홍기 사장님 화분까지 드리면서 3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9번입니다. 39번이 용의 발톱. 용의 발톱이 아주 멋있어요. 탑돌이인데요. 요렇게 진짜 용의 발톱처럼 생겨가지고 용의 발톱인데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있으면서 토분익제가 되어 있고요. 얘 누다예요. 누다 묵은둥이. 이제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밝은 빨간색으로 어쩜 이렇게 단단하게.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몽울몽울이 여기 외두가 아니라요. 여기서 지금 자구 번식이 많이 되어가지고 엄청 풍성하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 한몸군생이에요. 얘도 15cm가 넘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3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40번이에요. 40번의 이 아이가 트라슐라 금이에요. 금이 얘가 좀 귀한 아이예요. 금기 잘 들어가 있죠. 얘도 이제 좀 있으면 핑크빛이 올라오는데요. 손홍희 사장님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가벼우면서도 숨쉬는 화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자, 화분을 득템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머나, 홍매화가 얘가 약간 웃자란 감이 있거든요. 잘못 키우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단단하게 잘 컸어요. 얘도 누다처럼 다홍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 얘도 큰 사이즈 화분, 요것도 옹기쟁이 화분에. 와, 요것만 해도 25,000원이 넘습니다. 자, 두 개 세트로 해서 40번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41번이에요. 41번은 요렇게 예쁜 화분, 손잡이가 있는 화분, 요 화분 아시잖아요. 요 화분에 바닐라비스 금이에요. 금. 금기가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어머 세상에, 요거 너무 이쁘다. 이제 핑크빛이 올라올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더 사랑스럽고 예뻐요. 얘는 핑크 드래곤이에요. 핑크 드래곤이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라인을 진하게 그려줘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핑크 드래곤이 이 정도 사이즈에 이렇게 정도로 화분이면은 얘는 진짜 4만원 이상 5만원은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25,000원이래요. 사장님께서 여러분에게 진짜 막 드립니다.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막 드리고 있습니다. 42번인데요. 42번은 카시오 펄 금 무지래요. 카시오 펄금 무지. 어머 세상에, 카시오 적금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래요. 근데 얘는 이제 조금 있으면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 카시오 적금이기 때문에 얘가 물이 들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완전 멋지죠? 요 얘기가. 와, 요거 어떻게 물들지 기대가 되는데요. 적금으로 금이 발현되지 않아도 얘가 핑크빛으로 물들 것 같아요. 이 모습이 지금 너무 예뻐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누다이고요. 누다가 얘도 묵은둥이, 얘도 이제 붉은색으로 물들 거고요. 여기 보시면 얘가 이 아이는 지금 이름이 없어요. 그런데 펜지도 아닌 것 같고 레몬로즈도 아닌 것 같고 골든글로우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아주 반듯하고 예쁘게 쌍두로 되어 있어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로 요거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것 같아요. 요거 뺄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넣어드릴게요. SP로 해서 그냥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데려가세요. 요렇게 세 개를 데려가세요. 42번은요. 자, 43번이에요. 43번도 두 개. 자, 이 아이가 드라큘라인데요. 드라큘라는 피멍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진 않고요. 피멍 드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예요. 저도 드라큘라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철화를 키우고 있는데 이 쌩얼도 물들었을 때는 상당히 예뻐요. 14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국산 화분입니다. 녹비단이에요. 여러분 녹비단. 와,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초창기 때 녹비단 상당히 좋아했었어요. 지금 자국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죠. 큰 사이즈 토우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같이 해서 43번으로 데려가세요. 자, 44번이에요. 44번의 이 아이가 먼디철화, 먼디철화. 빨간색으로 물드는 거 아실 거예요. 철화가 참 잘 엮여져 있어요. 얘가 지금 성장을 했고요. 얘는 다 젖었어요. 한 몸이에요, 한 몸. 여기 쌩얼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와, 빨간색으로 물드는 먼디철화가 아주 큰 사이즈 화분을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이 지름은 한 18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천홍 다이아라고 되어 있는데요. 얘가 검붉은 색깔로 물들면서 돌기가 나오는 아이예요. 프릴이 있으면서. 가격이 좀 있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 보내드렸을 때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셨는데 얘가 지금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거 좀 보세요. 4두군생에 요 아이까지 5두군생 한몸군생입니다. 롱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 요 화분도 가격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런 거는 얘만도 25,000원엔 절대 못 데려가세요. 근데 대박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먼디 철화까지 다 드리면서 큰 사이즈인데 얘를 25,000원에 드리는지 저도 이해할 수가 없네요. 사장님께서 왜 이렇게 착하게 해주시는지. 와, 요건 대박입니다. 자, 45번은 3개예요. 3개. 자, 요거는 라지아가 금이에요. 얘도 다른 말이 필요 없죠. 라지아가도 물이 예쁘게 드는데 라지아가 금이 이렇게 반듯한 아이로 지금 광이 나는 거 보이시죠? 자, 토우분 액지가 되어 있고요. 정냐가 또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잖아요. 요거는 화분을 득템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요 아이는요, 프리티예요. 프리티가 지금 물이 안 들어서 그래요. 지금 여기가 좀 날씨가 더워가지고 다른 곳보다 더 많이 좀 물이 빠져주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데려가시면 금방 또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세 개를 데려가세요. 45번이에요. 46번은 두 개 세트. 자, 이 아이가 청정모란 철화입니다. 철화가 지금 풀리고 있습니다. 검붉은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 양진이나 뭐 그런 아이들처럼 검붉은 색감으로 아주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요거 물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루비도나가 3두군생인데요. 이 루비도나만 해도 25,000원이 넘습니다. 여러분, 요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요 숨쉬는 화분이라고 그랬죠. 얘 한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개를 세트로 보내드리면서 25,000원. 자, 47번 25,000원의 마지막 번호예요. 47번, 47번에 핑크 펄금이래요.
핑크 펄금인데 어찌 보면 약간 온슬로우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온슬로우보다 더 예쁘게 물든다고 합니다. 핑크색으로 물들면서 펄을 가지고 있는 아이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요 아이가 지금 이름이 없어요. 요 아이도. 자, 그런데 사두군생으로 얘도 모둠으로 합식해서 심어놓은 것 같아요. 한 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화분은 아주 멋있습니다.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해서 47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1번부터 47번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두 개 세트, 세 개 세트에서 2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48번부터는요. 48번부터 54번까지는 35,000원에 보내드려요. 35,000원. 화분이 썩 커졌어요. 사이즈가 커졌고 다 국산 공방 화분으로 화분값만 데려가셔도 35,000원 넘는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에 블루에트 금, 블루에트 금이 여기 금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얘도 합식이에요, 합식. 자, 이렇게 길다란 직사각형 화분에 합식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고, 요건 다져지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얘가 아레나스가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잖아요. 어머 세상에. 요것도 지금 모둠으로 심어놨는데 합식해놨는데 큰 사이즈 요 화분 아시죠? 그런데요, 여러분 요 화분 가격만 가격이 꽤 거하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화분 가격만, 요 화분 가격만 35,000원인데 지금 요 아이도 서비스, 아레나스도 서비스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그런 거 생각 안 하시고 여러분에게 지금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는 제가 보라색으로 물든다고 했죠. 사이즈가 참 좋아요. 20cm도 넘어요. 요거는 전부 다 철화로만 엮여져 있어가지고 이제 가을 되면 밝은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 거예요. 밝은 핑크 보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도 상화분 액지가 되어 있습니다. 얘 숨쉬는 화분, 자, 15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서 얘만도 35,000원이면 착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 또 있습니다. 얘도 이름이 없네요. 이름이 없는데 요렇게 요것도 상화분이거든요. 새로 나온 화분. 얘는 15cm 정도 돼요. 요 화분에 심겨져서 여러분에게 얘도 같이 세트로 해서 35,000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35,000원. 세트로 해서 35,000원인데 요거 하나만 해서 35,000원이에요. 여러분. 화분을 빨리 데려가세요. 화분이 좋은 화분이에요. 자, 50번이에요. 50번. 50번이 얘네는 처음 봤어요. 얘는 원캐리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얘가 어떻게 물이 들지 모르겠어요. 놀놀하게 물들어줄지 핑크색으로 물들어줄지 빨간색으로 물들어줄지 오늘 제가 처음 봐갖고 잘 모르겠는데 토분, 큰 사이즈 토분 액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런 거 여러분 없으실 것 같으니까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고, 블루엘프가 목대 좀 보세요. 얼마나 튼실하게 지금 늘어져가지고 얘 보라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핑크 보라색으로. 근데 큰 사이즈 롱한 토분 액지에서 요렇게 두 개 세트로 35,000원입니다. 자, 요런 거는 제가 다른 말씀 드릴 게 없어요. 빨리빨리 갈게요. 자, 51번입니다. 51번. 51번 바닐라비스 금이 또 있어요. 바닐라비스 금 너무 예뻐요. 얘 여기서 이제 핑크빛이 올라오면 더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 얘가 여제금이에요. 여제금. 여제금이 지금 금은 많이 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제 무지금이네요. 무지금. 그래서 금의 요전자는 가지고 있는 아이. 여제는요, 보라색 라인을 그려줘요. 그래서 아주 예쁜 아이거든요. 손홍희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얘도 사이즈가 좋은 손홍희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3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52번이에요. 52번이 왜 플리도니스 폴리도니스라는 아이가 얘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어요. 몇 도 군생인지를 모르겠어요. 큰 얼굴로는 4도에다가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얘가 핑크빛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요거 물드는 모습 있으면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얘가 천대정성 철화인데 요거 좀 보세요. 철화가 얼마나 잘 엮여져 있는지 얼마나 단단한지. 얘도 약간 붉은빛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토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35,000원에 보내드려야 되는데, 자, 52번으로 세트로 해서 35,000원에 데려가세요. 53번에 얘는요, 여제금, 얘도 여제금이에요. 얘도 이제 가을 되면서 금기가 좀 많이 발현될 거예요. 지금 여름이라서 조금 많이 금기가 사라져 있는데, 얘는 이제 진한 라인을 그려주면 금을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이쁘겠어요. 여제 금만 해도 가격이 꽤 거한 아이거든요. 손홍희 사장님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자, 얘가 얘도 이름이 없어요. 얘는 철화예요. 철화. 철화에서 지금 풀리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자구가 다글다글 나오고 있는데 뽀얀 백분도 가지고 있으면서 요거 사장님께 이름 적어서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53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54번이에요. 35,000원에 판매하는 마지막 세트 54번. 54번의 이 아이가 옵토시아 금, 옵토시아 금 아시죠? 얘 근데 자구가 엄청나네요. 삼방금으로 또 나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하월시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매니아층이 있어요. 하월시아는. <gasps> 얘 입장 좀 보세요. 어쩌면 좋아. 세상에. 엄청 풍성하죠. 얘가 자구 번식이 참 잘 됩니다. 그 베란다 걸이대에 내놓지 않고 안쪽에서 반그늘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옵토시아 금이 아주 풍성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가 홍매화예요. 홍매화가 엄청 풍성하네요. 세상에. 여기 지금 분지도 하고 있고요. 여기 아주 특이하게 자라나고 있어요. 얘가 핑크색으로 다홍색으로 물든다고 했죠. 이렇게 풍성한 홍매화가 요 아이만 해도 가격이 거할 테고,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 아이만도 한 4, 5만 원은 받아야 돼요, 여러분. 근데 같이 보내드리면서 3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55번부터 61번까지는요, 무조건 45,000원인데 요건 화분값만 바꿔 보내드려요. 화분값만 45,000원 정도 합니다. 자, 요 아이가 샤포테인데 샤포테가 세상에 세상에 말이 안 돼요. <gasps> 와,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얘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드는 거 아실 거고요. 얘가 한 18cm, 20cm 정도 되는데 여기 빼곡이에요, 빼곡. 얘만 해도 5만 원은 받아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상화분에 큰 사이즈 상화분 요 아이만 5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45,000원에서 5만 원 정도 해요. 그런데 얘를 45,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냥요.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55번 대박입니다. 자, 56번 체어맨. 체어맨도 얘가 약간 까망스럽게 그렇게 물든 아이거든요. 이렇게 아주 반듯해요. 5두 군생이면서 큰 사이즈고 꿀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화분 얘는 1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사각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요것도 가격이 거한데. 와, 세상에. 이 아이가 56번이고요. 57번이 미니마. 미니마가 또 어떻게 물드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라인을 빨간색으로 그려주면서 다져지면 꿀벅지에다가 너무너무 예쁜 아이다. 요것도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고 이렇게 큰 사이즈 상화분의 식재에서 이 아이를 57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58번의 이 아이는 스파이시 로즈래요. 스파이시 아시죠? 스파이시는 이렇게 물이 안 드는데 스파이시 로즈라고 해서 새로 나왔는데요. 까망이래요. 까망이. 그러니까 이렇게 스파이시하고 교배해가지고 까망이 교배해서 나온 아이인가 봐요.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얘도 큰 사이즈 상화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립니다. 달궈 놓으면 겨울에 얼마나 예뻐지는지 여러분 아실 테니까 아시는 분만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59번이에요. 59번의 이 아이는요. 얘가 이름이 지어졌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완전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거 좀 보세요. 한몸군생이에요. 한몸군생. 둘레 육두군생인데요. 와, 세상에. 이 아이는요, 핑크빛으로 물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 이렇게 묵은둥이 한몸군생인 아이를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큰 사이즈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값 해서 얘를 45,000원에 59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60번은 홍매화예요. 와, 홍매화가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아실 거예요. 얘는 지금 물이 안 들어서 안 예쁜데요. 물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홍미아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고 찾으시는 분들 많아요. 큰 사이즈 토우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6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61번 마지막으로 61번인데 이 아이는 오렌지 마리아래요. 오렌지 마리아 군생. 이 아이만도 45,000원에 보내드려도 착할 것 같아요. 금기가 있는 것 같아요. 금기. 잎장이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가 오렌지색으로 이제 붉게 물들겠죠? 큰 사이즈 상화분의 식재가 되었습니다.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 요것도 45,000원에서 50,000원 정도 하는 화분. 그런데 여러분께 이 아이를 45,000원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면은요, 여러분 진짜 와, 이 사이즈에 이 크기에 이렇게 꿀벅지를 이 가격에 보내주실 수 있으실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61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름 없는 아이들은 사장님께 여쭤보셔서 이름을 찾아주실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이름이 없는 아이가 아니라 이름을 놓쳤고 잊어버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찾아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거 이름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묵은둥이를 화분값도 안 받고 보내드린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25,000원, 35,000원, 45,000원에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제 여름이 가고 있는 끝자락이에요. 여름의 끝자락이 우리 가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왜냐, 우리가 선선한 것도 있지만 다육이가 예뻐지니까, 예뻐지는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고 싶으니까 이런 아이들 묵은둥이 데려가시면 금방 예쁜 모습으로 힐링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평안하고 감사만 넘치는 하루 되셨나요? 오늘 밤도 평안한 밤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